열왕기상 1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아멘. 열왕기상 15장 25절부터 16장에 이르기까지 모두 6명의 이스라엘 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입니다. 나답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의 아들이었습니다. 왕이 되어서 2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마는 잇사갈 지파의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반란으로 인하여 죽게 됩니다. 바아사는 나답 외에도 여로보암 집안에 속한 사람들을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아니하고 다 죽입니다. 여로보암 가문이 멸절한 것이지요. 나답 역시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행했기 때문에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한 예언이 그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3대 왕은 바아사가 되었습니다. 나답을 죽이고 쿠데타에 성공한 바아사는 왕이 되어 24년 동안 나라를 다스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집을 심판하는 도구로 바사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실로 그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시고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마는 바사는 스스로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여 백성들로 범죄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후를 보내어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했던 동일한 예언을 하게 하시지요. 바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바사가 죽자 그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입니다. 그는 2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마는 정사를 제대로 돌보지 아니하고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결국 신하 중 한 사람인 시므리의 반란으로 인하여 죽게 됩니다. 시므리는 왕위에 오르면서 바사의 온 집안을 숙청하게 됩니다. 선지자 예후의 말대로 된 것이지요. 북이스라엘의 다섯 번째 왕은 이리하여 시므리가 됩니다. 그러나 시므리는 백성들의 지지를 얻지 못합니다. 시므리의 반란 소식을 듣고 그의 부하들 중에 한 명이었던 오므리가 디르사를 공격합니다. 시므리는 왕궁에 불을 지르고 스스로 자결합니다. 왕이 된 지 7일 만이었습니다. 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은 오므리가 됩니다. 오므리는 시므리를 제거하고 왕이 됩니다마는 기낫의 아들 디브니가 백성의 절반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내란이 일어난 것이지요. 디브니의 세력을 평정합니다마는 오므리는 4년 후에야 왕으로 등극할 수 있습니다. 오므리로 시작하여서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으로 이어지는 오므리 왕조가 시작되게 됩니다. 원래 수도는 디르사였습니다마는 오므리는 6년 후에 자신이 사마리아를 사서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기게 됩니다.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계곡과 해안 평지에 접근하기 아주 편리한 곳이었고 지중해권과 서부 소아시아 지역을 교역하는 데 매우 유리한 곳이었습니다.
오므리는 정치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디글랏 빌레셀 3세의 연대기에 보면 이스라엘을 오므리의 땅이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는 정치, 군사, 행정적인 면에서 뛰어난 수완을 가진 자였습니다마는 성경의 평가는 그가 그 전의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6 왕들의 짤막한 역사를 통해서 성경이 보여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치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단지 세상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지요. 교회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스리시고 교회의 역사를 통치하십니다. 교회의 모습이 악하면 악할수록 교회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스려야겠다, 내가 지켜야겠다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영웅주의에 빠질 위험이 크지요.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모든 것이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지요. 우리는 교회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로보암이 그렇게 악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를 심판하지 않으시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 나답 때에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집안을 쓸어버리셨습니다. 바아사가 악한데 어찌하여 24년이나 통치하게 하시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마는 그의 아들 엘라 2년도 못 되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셨습니다. 때로는 사람의 생각보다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는 7일, 누구는 2년, 누구는 20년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고 하나님의 뜻만이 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자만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교회와 성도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을 때 남는 것은 분쟁과 분열밖에 없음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의 왕이 아니시었습니다. 왕의 자리가 사람의 힘으로 쟁취하는 자리가 되었고, 다스리는 권한이 사람이 빼앗을 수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힘이 센 사람이 빼앗았다가 더 힘이 센 사람이 나오면 그 사람이 다시 빼앗는 그런 분쟁과 분열의 역사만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분열과 분쟁은 다 인간의 탐욕과 정욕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 다툼이 어디로 쫓아나느냐? 너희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쫓아난 것이 아니냐 하셨지요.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는 그 자리를 반드시 인간의 탐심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탐심을 우상 숭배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이시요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야 평안이 있고 그래야 화평이 있습니다. 자자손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로보암의 길을 물려주는 자가 되지 말고 다윗의 길을 전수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왕이 될 때 소망이 없음을 봅니다. 사람의 탐욕과 탐심이 왕 노릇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만 드러나는 우리 가정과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했습니다. 사람의 힘과 지혜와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다스리심만으로 세워져 가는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세상을 요란하다. 내 마음을 늘 평안하다.
주의 뜻 주 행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하고 험악한 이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보게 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